유리하다 알로하. <laughs> 저 얼마 전에 하와이 갔다 왔거든요. 하와이 꿈의 휴양지 쇼핑 천국 옛말입니다. <laughs> 개비싸. 와, 지금 환율에 지금 물가에 모든 것이 너무 비싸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만 원부터 시작합니다. 버거킹 와퍼 세트 둘이 먹으면 오만 원. 실제로 그 와이키키 비치에 대로 완전 거기 명품거리예요. 명품 매장이 텅텅 비었어요. <laughs> 너무 비싸기 때문에. 그러면은 하와이에선 뭘 사와야 되냐? 하와이에서 쇼핑을 한다면 이것만은 꼭 사라. 그런 아이템이 있느냐? 있습니다. 하와이를 여행 가시거나 계획이 있으신 분들, 혹시 신혼여행 가실 분들 하와이 쇼핑 꿀팁을 제대로 전수해 드릴게요. 오늘의 유리하다는 하와이 쇼핑 이건 꼭 사! 자, 이것은 보테가 베네타. 저의 가방이 아닙니다. 우리 남편 가방이야. <laughs> 콜라를 다 쏟아가지고 이때 또 난리였어. 쇼핑백 밑에 있었다? 행여나 이 안으로 들어갈까봐 막 난리를 치는 게 내가 그렇게 너무 웃긴 거야. 자기 소중한 명품 가방 어떻게 될까봐. 우리 남편의 첫 명품 가방입니다.
남편분 되게 막 다니시.
<laughs> 제가 강력 추천했어요. 요거예요. 보테가의 카세트 팩인데 되게 다양한 게 나와요. 가죽 버전 있고 뚱뚱한 가죽 버전 있고 그냥 뭐 이렇게 진짜 천 패딩 소재로 된 게 있어요. 이것도 역시 박서준 씨가 많이 메고 나와서 남자들이 이거 아니면 르메르야. 전에 이제 르메르 백을 제가 빌려가지고 남편이 매봤는데 뭐 나쁘지는 않은데 답답하다는 거야. 마치 봄에도 여름에도 가죽 자켓 입은 것처럼 통 가죽이니까. 우리 남편은 뭐가 불편하면 시계도 안 차고 반지도 안 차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. <laughs> 억눌리고 묶여있는 걸 좀 싫어해. 근데 나랑 결혼 왜 한 거야? <laughs> 이게 진짜로 날아갈 듯이 가볍고 그리고 수납력이 너무 좋거든요. 구매를 했습니다. 요 안에 이렇게 파우치도 하나 따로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참 좋았던 거는 다 조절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남편이 이렇게 길게 매는데 제가 매면 약간 짧게도 돼서 사실 내가 매도 된다. <laughs> 그거를 제가 염두에 두고 샀습니다. 같이 멜 수 있으니까. 르메르는 그게 너무 크잖아. 내가 멜 수가 없잖아. 친구들 만나러 갈 때도 뭐 메고 다니고, 원래 가방을 잘 안 메고 다니는데 야, 가방이 있으니까 편하더라. 요즘에 그 소리는 하대. 나는 사실 환율이 미친 환율이니까 굳이 거기서 사올 필요가 없잖아. 그래서 이제 안 살라 그랬는데 딱 매장에 갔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싼 거야. 환율을 계산을 했어. 내가 막 계산하고 있는 흔들리는 눈빛이 보이니까 여기 현지 셀러가 자기가 막 계산해서 보여줘. 오늘 화, 오늘자 환율로. 우리나라 백화점보다 이십 퍼센트 싸더라고. 그 서랍을 싹 열었는데 모든 컬러가 다 있는 거야. 나 이런 거 처음 봤어. 이렇게 컬러가 많은 것을. 하와이는 면세 지역이 아니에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백화점가보다 이십 퍼센트가 저렴했어요. 그래서 보테가 베네타는 사와도 괜찮구나. 제가 거기 뭐 샤넬 매장도 가보고 물건만 많아 사람은 없고, 그러니까 이제 그냥 한 번씩 산책할 겸 들어갔다 나왔다 이제 쇼핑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다 비싸더라고. 근데 얘는 싼 거야.
우리 남편은 정가로 뭘 주고 사는 걸 되게 싫어해요. 자기가 무조건 원래 정가보다 저렴하게 사야 쇼핑에 합당하다고 생각을 해요. 홈페이지 가격이랑 딱 비교해서 보여주는데 사십만 원 싸더라고. 그래가지고 거기서 바로 샀죠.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다 대체로 저렴했어요. 내가 이렇게 구두는 얼마냐, 뭐 다른 건 얼마냐 내가 막 물어봤거든. 보테가 베네타 매장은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명품은 보지 마, 사지 마. <laughs> 그냥 하지 마. 아무것도 하지 마. 들어가지도 마. 제가 갔을 때 환율이 한 천삼백오 원 정도 됐어요. 그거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. 둘째 날인가 셋째 날 오빠가 명품백을 샀기 때문에 다음날 나도 뭘 살 수 있겠구나. <laughs> 나는 그 전까지 참았어. 아, 난 됐어. 난 됐어. 이러다가 됐다. 우리 남편이 하나 샀다. 이러면서 에르메스 매장에 갔습니다. 에르메스는 한국보다 싸지 않습니다. 비슷합니다. 근데 왜 에르메스를 사왔냐? 내가 어제도 신세계 강남 백화점에 한 다섯 시쯤 가서 에르메스 매장에 대기를 걸려고 봤더니 금일 대기 마감 종료 이렇게 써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거기 직원한테 적어도 몇 시까지 와야 되냐? 했더니 열한 시 반에는 오셔야 돼요 이러는 거야. 주말은 더 심할 거 아니야. 에르메스를 가기 위해 연차를 써야 되는 거야. 이 정-, 이 정도 수준이면. 실제로 저는 에르메스 매장에 지난 이 년간 한 번도 들어간 적이 없어요. 한국에서는. 근데 하와이는 언제나 오픈이에요. <laughs> 사람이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에르메스의 가격이 같으면 더 비싸면 살 필요가 없지만 하와이에서 사면 되는 거예요. 근데 가방은 당연히 없어요. 근데 신발은 다 있어. 신발이 그리고 종류도 많고 색깔도 많고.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로퍼 편에서 보여드렸던 그 로퍼고요. 세금을 갖다 붙이니까 천백십 불인가? 그러니까 한국 가격이랑 거의 비슷하고요. 나는 에르메스 로퍼 하나 사고 우리 시누이가 에르메스 로퍼를 산 거예요. 자기는 마흔여덟 인생에 에르메스 매장 처음 들어가 봤대. <laughs> 한국에서는 엄두도 못 내고 에르메스가 너무 비싼 줄만 알았다는 거야. 로퍼도 한 삼백만 원 하는 줄 알았대. 근데 그럴 수 있잖아. 관심이 없으면. 근데 뭐 구찌 로퍼나 에르메스 로퍼나 가격이 이삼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언니는 거기 가서 야, 한국에서는 절대 못 들어가는데 나도 하나 사야겠다. 기본으로 하나 샀어요, 언니도. 하와이가 미국령이죠. 그러니까 미국 브랜드가 가격이 좋다. 그래서 옛날에는 그 아베크롬비, 홀리스터 기억나십니까? 추억의 브랜드들. <laughs> 그 홀리스터 아베크롬비 매장 가면 이제 들어가는 때부터 이제 그 음악과 스멜이 있어. <laughs> 뭔지 알죠? 십사 년 전에 남편이 아베크롬비에서 뭐 물건을 참 많이 샀었어요. 그 당시에. 그리고 폴로, 뭐 타미 힐피거 모든 것이 지금은 다 비싸요. 싸다는 메리트가 지금은 없어요. 이 환율 때문에. 근데 하나 싸더라. 빅토리아 시크릿. 빅토리아 시크릿은 옛날부터 쌌기 때문에 그 미국 여행 갔다 온 애들이 다 필수적으로 여기서 다 속옷도 사고 잠옷도 사고 그랬잖아요. 직구를 해도 현지에서 직접 사오는 게 더 저렴해요. 파자마를 사왔고 이건 이제 제가 친한 피디님들한테 선물을 하려고 여러 개를 샀어요. 이거를 저는 하와이 가면 꼭 사셨으면 좋겠어요. 와이키키 그 메인 스트리트에 있어요. 남편이 들어가기 조금 좀 그래 하더라고. <laughs> 헐벗은 속옷 마네킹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끌고 들어갔지 꾸역꾸역. 근데 제가 예전에 이거를 소라살롱이라는 유튜버 제 후배인데 그 친구가 옛날에 미국 여행 갔다 와서 저를 이 파자마 세트를 한번 사준 적이 있어요. 선물로. 아직까지도 세탁기 돌리고 건조기 돌리고 해도 줄지도 않아. 무릎이 나오지도 않아. 제가 몇 년을 지금 입고 있거든요. 근데 진짜 대만족템. 한여름만 빼고 다 좋고 얼마나 이게 부들부들 차르르한지 <laughs> 이게 입어보면 이만한 잠옷이 없더라고요. 잠옷을 굉장히 좋아해요. 현지에서는 한 십만 원 정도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사올 만한 가치가 있다. 선물, 친구 생일 선물을 뭐 한 십만 원 정도, 뭐 마땅한 게 사실 요즘 없잖아요. 화장품 너무 흔하고 간 김에 이렇게 하나씩 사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미디움 사지 마세요. 미국 애들 미디움 사이즈라 엄청 길어, 엄청 커. 스몰 사셔야 돼요, 한국 사람은. 하와이안 로얄, 하와이 로얄 쇼핑센터 뭐 아무튼 그런 데가 있어요. <laughs> 거기에 스투시 매장이 있어요. 하와이는 모든 매장에 줄이 없거든? 여기에만 줄이 있어. 줄 서 있고 다 한국 사람. 한국 사람 스투시 좋아해. <laughs> 뭐 물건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사이트로만 늘 보다가 이제 실물을 보니까 만져볼 수 있고 입어볼 수 있으니까 티셔츠 하나라도 사가는 것 같아. 제가 이 모자를 사면서 대충 이제 공홈을 가가지고 다 가격 비교를 해봤더니 약 오 퍼센트 저렴합니다. 오 퍼센트. 그냥 거기 가서 모자나 여름 티셔츠, 스투시는 한 번쯤 사고 싶었는데 근데 우리 남편이 되게 좋아하거든, 스투시를. 그래서 다 입어봤어요. 근데 우리 남편이랑 좀 안 어울리더라고. 그래서 자기는 되게 공홈에서 아 이것도 예쁠 것 같고 저것도 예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신나가지고 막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어울리지 않아서 제가 컨펌을 해주지 않았어요. <laughs> 너무 말랐어. 안 어울려. 아무튼 스투시 매장에서는 쇼핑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한국보다 비싸진 않고 직접 입어보고 만져볼 수 있고, 대부분 다른 사람들은 다 쇼핑백 이렇게 다 꽤 사가지고 들고 나오더라고. 거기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모자 하나 사온 사람은 우리밖에 없었을걸? 그리고 요거는 하와이 현지 브랜드인데 현지 브랜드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, 저는. 뒤에 와이키키 하와이라고 써있어. 고래에다가. 아, 하와이나 와이키키를 상징하는 모든 것들이 있어요. 이것도 거기 모자인데, 네, 카이알로아. 여기서 우리 가족은 거의 <laughs> 우리 어머니까지 다 사셨어. 후드, 티셔츠, 온갖 거를 다 샀어요. 왜냐면 약간 옛날 그, 그 미국면의 어떤 그, 그 특유의 있어요. 미국면. 그 뭔지 아나? 이게 만져보면 뭔가 우리나라 면 같지는 않아. 뭘 또 만지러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미국 옷 같아. 그래서 이제 전체적 옷이 약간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있고 되게 여름에 입으면 좋을 티셔츠나 반바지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꽤 많아요. 그리고 그거는 한국에서 살 수 없잖아. 그리고 가격 그리 비싸진 않아요. 모자도 한 삼만 원, 사만 원 요 정도고 티셔츠도 다 한 이, 삼만 원, 맨투맨은 한 사, 오만 원 요 정도 수준인데 약간 한국에서 스파 브랜드에서 뽑을 수 없는 좀 그런 색감이 좀 있더라고요. 그 외에 나머지 브랜드는 이제 온갖 데를 다 쑤시고 돌아다녔는데 별로. <laughs> 별로 뭐 이렇게 와닿는 건 없었어요. 여기는 괜찮아요. 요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귀엽다.
요즘 애들이 그 책가방에 인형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이야. 근데 이 키티가 <laughs> 비키니를 입고 있어. 너무 하와이를 상징하는. 요거는 에이비씨마트에서 팔아요. 선물할 때 한 십 대 아니면 이십 대 초반의 아이들한테 이제 선물을 할 때 요런 거 하나 사주면 좋지. 뭐 웬만한 뭐 옷을 사러 가거나 웬만한 뭐 사러 가면 다 엄청 비싸. 선물용으로 또 생각하는 것 중에 마카다미아가 있잖아. 마카다미아는 등치가 크잖아. 그냥 코나 커피 정도 사오세요. <laughs> 네, 코나 세계 삼 대 커피래. 그래도 우리 같이 간 시언니가 초콜릿 박스 막 이렇게 산처럼 쌓여가지고 그거를 막 <laughs> 이고지고 오는 걸 보면서 아, 그냥 커피가 낫겠다. <laughs> 그리고 뭐 기념품 샵 가면요, 죄다 너무 비싸. 그 나라의 기념품들 원래 비싼데 이 와중에 환율까지 막 솟구치니까 너무너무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살 게 없어서 스타벅스 하와이 컵 너무 예뻐. 어, 이거 봐봐요. 너무 예뻐. 그 스타벅스에서 이런 컵들 그래도 이렇게 큰 사이즈는 한 이만 원 돈 하지 않아? 십육 불. 그러니까 가격이 비슷해요. 컵이 진짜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이게 낫다 싶더라고. 요거를 여러 개를 사와서 우리 저 메이크업이랑 헤어해주는 선생님들한테 선물했어요. 커피랑 이렇게 같이. 네, 이거 하와이 현지에서만 살 수 있는 거니까. 저는 이번이 하와이가 두 번째예요. 사실 생애 하와이 두 번 가는 일 쉽지 않은데 근데 어머니가 나 살아생전 하와이 한번 가보고 싶다 라고 하셔서 우리가 또 하와이를 가게 됐고, 호텔을 찾다 찾다가 가족 단위로 묵기에는 와이키키 비치에서 가까운 그나마 쉐라톤 호텔, 저 신혼여행 때도 거기 갔거든요. <laughs> 같은 데를 또 간 거야. 한 번은 이제 그 와이키키 비치 앞에서 어머님이 이제 주무신, 잠이 드신 거야. 근데 이제 우리가 화장실을 이제 막 같이 가려고 오빠랑 남편이랑 다 같이 화장실 가려고 호텔 쪽으로 들어가다가 오빠가 또 어머님 혼자 두시고, 혼자 두고 가는 건 좀 아니지 않아? 했더니 오빠가 이러더라고. 그냥 냅둬 우리 엄마. 우리 엄마가 언제 와이키키 비치를 보면서 잠이 들겠니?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 따사로운 햇살에 그 뭐 잠이 든 게 너무 행복하셨다는 거예요. 뭘 하지 않았는데 날씨가 좋고 이러니까 참 여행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, 뭐 저랑 저희 신랑은 쇼핑에 조금 열을 올렸으나 진짜 거기 와이키키 비치 메인 스트리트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, 왜냐면 밥 먹고 산책하고 밥 먹고 산책하고 이게 일이니까 다 뭐 가격 비교도 해보고 해봤으나 제가 사온 거 외에는 너무 비싸거나 후지거나 한국이 더 낫더라고요. <laughs> 한국이 진짜 좋은 나라야.
제가 사온 거 외에는 굳이 하와이까지 가서 사서 이고지고 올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보 차원에서 오늘 컨텐츠를 만들었고요. 해외여행이 우리가 좀 풀렸잖아. 예전만큼 막 이렇게 못 가는 건 아니니까 제가 여행 갈 때마다 이제 쇼핑을 해가지고 오면 쇼핑 꿀팁이나 꼭 사와야 될 것들에 대해서 일장연설 한번 앞으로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하와이 편이었고요. 여러분들의 성원이 뭐 있으시다면 제가 다음 편을 빠르게 <laughs> 네, 준비를 해서 다음 해외여행 쇼핑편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질 쇼핑하시고요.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 즐거운 쇼핑 되세요.